암행어사란 왕의 명령을 받고 지방에 몰래 파견돼서 지방 수령의 비리를 밝혀내고 백성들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존재였죠. 그런 암행어사들 중 가장 유명한 인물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박문수인데요. 박문수 하면 능력 있는 암행어사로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 박문수는 사람 가리지 않고 거침없이 돌직구를 날려대는 성격으로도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는 성격이 불같기로 유명했던 그 당시의 임금 영조에게조차 말을 가리지 않고 거침없이 돌직구를 날려댔기 때문에 영조와 다른 중신들에게 또라이 취급을 받을 정도였다고 하죠. 박문수는 영조가 왕세제로 책봉됐을 때 세자를 교육하는 기관인 시강원의 관리로 임명되면서 영조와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박문수는 스스로의 입으로 나는 산짐승이라 누구도 나를 길들일 수 없다고 말할 만큼 아주 특별한 개성과 성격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왕이 내린 명령이라고 할지라도 틀렸다고 생각하면 명을 거부해버렸다고 하죠. 오죽하면 어느 날 박문수가 영조와 대화를 하다가 생각해보니까 신의 생각이 틀린 것 같사옵니다 라는 말을 하자 영조가 깜짝 놀라면서 경이 고집을 꺾을 때도 있다니 무슨 일인가? 그냥 평소대로 고집부리시게 라고 대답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임금인 영조조차 박문수의 고집을 꺾는데 실패한 끝에 경의 고집은 정말 큰 병이다 라고 탄식하며 포기를 해버린 듯한 모습을 보일 정도였으니까요. 박문수는 군신관계를 떠나서 영조와 거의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였기 때문에 영조가 박문수를 불러 독대를 하는 일이 많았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그는 왕의 면전에서 늘 고개를 빳빳이 들고 서 있었는데 하루는 그런 박문수의 모습을 보다 못한 다른 대신들이 왕의 앞에서는 머리를 숙이라는 요구를 했지만 박문수는 오히려 내가 고개를 숙이지 않는 모습이 무례한 것이 아니라 당신들이 전하의 앞에서 겁을 먹고 코가 땅에 닿을 정도로 지나치게 비굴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며 아첨하는 무리일수록 고개를 숙이는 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리고는 임금과 신하는 아버지와 자식 같은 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들이 아버지의 얼굴을 좀 쳐다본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무례하다는 말을 들을 정도의 행동이냐고 반박을 했다고 하죠. 박문수의 말을 듣고 있던 영조는 그 말을 듣고 느낀 점이 있었는지 이후로는 다른 신하들도 박문수처럼 얼굴을 들고 왕과 마주볼 수 있도록 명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박문수는 영조와 대화를 할 때 왕이 손바닥 안에서 놀아났다는 표현을 쓰는 등 영조가 들으면 자존심이 상할 만한 소리를 거침없이 마구 해댔으며 심지어는 영조와 서로 얼굴을 붉히며 소리를 질러대거나 영조에게 비아냥거리는 말까지 서슴없이 했다고 하죠. 조선시대의 홍수나 가뭄 등 각종 천재지변이 심할 때에는 왕이 부덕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라며 임금 스스로가 자책을 하는 모습들을 기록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신하들은 왕에게 대놓고 감히 그런 말을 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박문수는 영조에게 직설적으로 지금 이 나라에 법도가 없고 유능한 인재들이 새로이 생기지 않고 있으며 백성들의 삶이 날로 어지러워지는 가운데 이런 재난까지 일어나는 이유는 바로 전하께서 이 나라를 제대로 보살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며 영조의 면전에서 대놓고 그를 까버렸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만 해도 영조가 마음만 먹으면 박문수의 목을 날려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박문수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 영조의 속을 긁었다고 하죠. 그는 영조를 향해 비아냥대는 말투로 신이 아무리 이렇게 충언을 올려봐야 전하께서는 지금까지 그랬듯 유념하겠다는 대답만을 하시고는 내일이 되면 또 똑같은 실수를 하시겠지요 라고 쏘아붙였다고 합니다.
사실 기록에 의하면 영조는 결코 만만한 성격의 왕이 아니었으며 매우 옹졸하고 감정기복이 심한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사소한 트집만 잡혀도 신하들이 처벌받는 경우가 많았다고 하죠. 때문에 주변 신하들은 영조를 긁어대는 박문수를 미친놈 취급하며 괜히 자신들에게까지 불똥이 튀지 않을까 공포에 떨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문수는 왕세제 시절 영조의 스승이었던 인연으로 특별 대우를 받은 데다 능력 또한 무척 뛰어난 인물이었기 때문에 영조는 박문수가 그런 행동을 할 때도 오히려 그를 감싸줬다고 합니다. 천칠백삼십칠 년 구월 모친상을 당한 박문수가 상을 끝마치자마자 영조가 그를 불러서 한 말을 보면 그를 얼마나 아꼈는지 알 수 있죠. 경을 모르는 자는 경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말하지만 나는 경의 모친상 때문에 오랫동안 그대의 미친 소리를 들을 수 없어 오히려 아쉬웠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던 나는 경의 말을 듣고 옳은 것이 있다면 택할 것이다. 임금이 이렇게 자신을 봐주면 미안해서라도 조금은 몸을 사릴 만한데 박문수는 전혀 그런 것 없이 이후에도 거침이 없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예조참판을 지내던 시절 박문수는 영조에게 신은 미친놈이기 때문에 그나마 전하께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할 수 있지만 전하께서 평소에 신하들이 말 한마디 꺼낼 때마다 까칠하게 트집을 잡아대시니 다른 신하들은 전하가 무서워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하께서는 신하들에게 화를 내신 후에 분명히 반성한다는 말을 하셔놓고는 얼마 후에 또 신하들에게 화를 내며 트집을 잡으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발 말로만 요순시대를 만든다고 하지 말고 그놈의 성질을 좀 죽이고 사시옵소서 라는 내용이 담긴 상소를 올려버렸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조와 독대를 할 때도 대놓고 독설을 퍼부었죠. 요즘 나라 돌아가는 꼴을 보니 아마도 전하에 대해서 삼백 년 동안 이어진 조선이 망하려나 봅니다. 전하께서는 말로는 사치를 줄인다고 하시면서 딸에게는 온갖 사치스러운 물건들을 다 퍼주시니 요즘 신은 전하와 나라 꼴만 보면 미칠 것 같사옵니다. 영조의 후궁인 영빈이 씨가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영조가 아들은 하늘이 내려주는 거라는 말을 했는데 이때 박문수는 왕으로서의 도리를 다해야 하늘에서 아들을 내려줄 것인데 전하께서는 백성들을 보호하고 아끼며 선정을 베풀 생각은 하지 않으시고 자꾸 엉뚱한 일만 벌이시면서 어찌 아들을 내려주길 바라시옵니까? 라고 말하며 또다시 영조의 속을 긁어댔습니다. 그럼에도 영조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경이 미쳤다고 하지만 나는 경이 목숨 아까운 줄 모르고 직언을 올리는 배포를 높이 산다 라고 대답하며 크게 웃었다고 하네요. 박문수가 이런 특별 대우를 받은 것은 앞에서 말했듯 그가 영조를 왕세제 시절부터 모셔왔다는 인연 탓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가 능력이 매우 뛰어난 신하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박문수는 전국을 돌며 각지의 탐관오리들을 때려잡거나 왕이 명령을 내리기도 전에 먼저 백성들의 어려움을 살핀 후 발빠르게 그들을 구제하기 위해 움직이면서 영조의 근심을 해결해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죠. 때문에 영조는 천칠백오십육 년 박문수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에게 영의정을 추증하며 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오직 박문수뿐이며 박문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하네요.